안녕하세요, CG맨입니다.
안녕하세요, 토이리입니다. 취업 꿀팁을 좀 얘기하려고요.
그 취업 요즘 좀 어렵거든요.
그렇죠. 요즘에 취업 시장이 어렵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워진 거예요?
글쎄요, 약간 코로나19에 의한 업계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니까.
그것도 그건데 신입을 뽑는 비중이 유독 더 줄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죠. 많이 줄었어요.
그 중에서도 이게 분야가 지금 여러 개인데 저희가 FX 쪽을 한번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하죠.
네. FX도 포함되고 3D도 약간 포함될 수 있습니다.
3D 약간 전반적으로 3D 쪽 취업이 되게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어렵습니다, 요즘에.
역대급 어렵지 않나요?
맞아요. 많이 어려진 게 그 전체적으로 이제 국내 어떤 취업 시장 자체도 많이 침체가 됐어요. CG 쪽 분야가 원래는 영화 쪽이라든가 광고 쪽이라든가 이런 게 주축이 돼서 많이 굴러갔는데 안타깝게도 TV 쪽 광고라든가 이런 거는 점점 좀 줄어들어요, 분위기가. 왜냐면 방송국 자체에서도 되게 힘들어하는 상황인데 하물며 그런 광고가 나오기가 더 힘들어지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영화 쪽도 마찬가지로 거의 극장 개봉을 못 하잖아요.
그게 엄청 크죠.
네, 그게 가장 큰 타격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드라마 쪽으로 넘어가면서 드라마는 또 3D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거의 2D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막 되게 퍼포먼스적인 그런 CG가 잘 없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3D 쪽 분야의 취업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고요. 그에 반해서 조금 호황을 누리고 있는 분야가 있죠.
그래서 오늘 해볼 얘기가 그 팁을 마치 예전에 그 부자들만 아는 시크릿 책이 불티나게 팔린 것처럼 거의 뭐 이 3D 쪽의 시크릿을 토이리님께서 공개해 주시겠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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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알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신 건데 그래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 안다고 하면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건데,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거 지금 공개도 그럼 되는 거예요? 그분들의 동의를 좀 구해야 되지 않나? 이미 아시는 분들의?
아니요, 알만한 사람들 다 아닐까요? 전문 쪽 분야에 있는 분들은, 종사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려서 실제로 취업을 하신 분도 계시고요.
최근에 그 제자
네, 굉장히 간단하지만 심플하지만 되게 중요한 정보긴 해요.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플레이 하셔야 되겠네요.
네, 구독, 좋아요. <laughs> 네, 이렇게 눌러야 되나요?
광고 한번 나가고 중간 광고
광고? 아, 예, 광고가 없네, 이상하게. <laughs> 어떤 내용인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알려주시죠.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뭔가요?
일단은 전체적인 시장 근황을 이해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라든가 광고 쪽은 많이 일이 줄었어요, 실제로.
결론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거는 오늘은 굉장히 뒤로 빼시네요.
뒤로 빼고 싶네요. 이상하게 뒤로 빼고 싶네요.
아, 답답하네.
<laughs> 답답하게.
예, 말씀하시죠.
네.
저기 뭐 빌드업 하시죠.
그리고 그에 반해서 많이 호황을 누리고 있는 쪽은 사실 게임 쪽이에요. 이 코비드 19에 의해서 집에서 게임 엄청 많이 하거든요. <laughs> 모바일 게임도 그렇고 PC 게임도 그렇고, 그래서 뭐 연봉도 오르고 사람도 뽑고.
맞아요. 회사 나중에 또 다뤄야겠네요.
네,
국내 회사에서도 그런 기업이 몇 개 있죠.
게임 쪽 많이죠. 네, 문제는 뭐냐면 오르긴 올랐는데 신입들은 또 거기 비집고 들어갈 틈이.
이거는 다른 주제로 다시 얘기하면 좋겠네요.
네, 네네, 네.
아주 그냥 날카롭게 해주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이게 또 오해하실까봐, 아, 그쪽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 아니다, 막 이렇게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아무튼 그 꿀팁 좀 빨리 알려주시죠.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게임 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툴이 있죠.
그래서
언리얼이라는 툴입니다.
아, 언리얼.
네. 그래서 언리얼을 알고 있는 분들과 모르고 있는 분들은 극명하게 차이가 나요, 요즘에는.
언리얼이 약간 이제 되게 붐 되는 게 한 1년 넘은 것 같아요.
그쵸. 한 2년 됐죠. 예, 2년 됐음.
2년이나 됐나요?
제가 최초로 얘기한 건 한 2년 전에, 2019년쯤 얘기했을 겁니다.
벌써. 저 유튜브를 보고 또 이렇게 조용히 그 준비하신 분들은
그렇죠. 그때 얘기한 거를 들으시고 준비하셨던 분들은 취업을 하셨어요. 또 연락을 받고 이렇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토이림에게 감사하다.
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 다시 그 성지순례 댓글을 안 달아주시나 그러면?
모르겠네요. 아무튼 <laughs> 언리얼이라는 툴이 상당히 많은 분야에서 쓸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로서. 게임 쪽뿐만이 아니라 VR, XR이라고 불리는 가상현실 쪽에서도 많이 쓰이게 되고, 뭐 전시영상 쪽에서도 많이 쓰이고, 심지어 애니메이션, 뭐 드라마 이런 쪽에서도 계속 쓰이고 있는 거예요. 또는 뭐 유니티도 조금 쓸 수 있겠지만 사실 언리얼이 조금 더 우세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포트폴리오에 언리얼을 좀 추가해서 넣으면은 좋다.
네. 그렇죠. 언리얼을 좀 배우셔가지고 최소한 레벨 디자인이라도 배우시고, 그 다음에 캐릭터라든가 3D object 그리고 FX 작업하신 것들을 언리얼에서 돌릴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공부해 두시는 것만으로도 본인이 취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토리님만의 뇌피셜이 아니라 뭐 이게 사실 증명이 된 건가요?
네, 현재 제가 관련된 업계 분들을 좀 만나봤어요.
아, 실제로.
대학교에서. 네. 네네. 교수님도 만나보고 관련 업계 감독님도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런 언리얼 쪽으로 공부하셨던 분들, 그리고 조금 투자해가지고 3D 하다가 언리얼 좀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취업을 좀 더 빨리 하시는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 얘기도 들었고요.
되게 좋은 팁이네요.
그쵸. 언리얼을 관심 있게 한 번쯤 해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입니다.
그럼 다음에는 언리얼로 포포를 어떻게 좀 만들면 좋을지 그거 좀 얘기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런 것도 좀 말씀드릴 거고, 최근에 또 언리얼 쪽에서 메타휴먼이라고, 네, 리얼한 인간을 좀 표현한 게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도 제가 계속 얘기하려고 했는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 않나요?
그 영상 보고 깜짝 놀랐죠.
CG맨님께?
저는 이제 뭐 비트코인 얘기하시는 건가 해갖고.
네, 아니 그 비트코인은 아니고 <laughs> 메타휴먼을 만든 이유가 있죠, 언리얼 쪽에서.
네.
네, 그런 어떤 흐름을 왜 만들었는지 그런 흐름도 알 필요가 있어요. 2D 쪽은 2D 쪽에 월드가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3D나 FX는 또 FX 3D 쪽에 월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흐름을 모르고 있으면은 잘 캐치를 못 해가지고 흐름에 맞춰서 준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보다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죠. 같이 공부를 했는데 그거 하나 몰라서 취업하고 못하고가 결정돼 버리니까.
포포는 뭐 비슷비슷한데 그거 하나 추가됨으로써 저라도 뭐 그렇게 뽑을 것 같네요.
그쵸. 맞습니다.
흐름이 또 그렇기도 하고 많이 쓰고. 아, CG가 갈수록 공부할 게 많아지네요.
공부할 게 많습니다. 계속 끝이 없어요, 공부할 거는.
그러면은 다음에도 또 숨겨진 그 시크릿을 열어주시고.
아, 지금 바로 끝내시는군요. 저 좀 시크릿, 아니 좀 다음 기회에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디테일하게.
아, 뭐 더 있나요? 이거 이제 영상 다 얘기해 주는 것도 좋지만 또 이제 영상을 나눠서 조회수도 좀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조회수가 네, 중요하다고 안 했던 것 같은데.
하고 뭐 아니면 또 좀 이왕이면 좀 더 제대로 준비하셔갖고 더 이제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왜냐면 이제 또 못 보고 스킵하고 그냥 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 명이라도 더 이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엔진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랑 이제 가장 이제 궁금하실 게 포트폴리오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이런 부분을 아마 궁금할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그런 것도 괜찮네요. 네네.
지금 당장 이것도 뭐 하라고 해도 하기 애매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셔갖고 여러분들 즐자 열장하시길 바랍니다.
네. 바이.